이번 시간에는 기부금품의 사용 및 관리, 그리고 기부의 혜택에 대하여 학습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어린 천사들이 꽃피운 나눔 이야기.
하늘나라에서 모은 기부금? <laughs> 죽은 사람이 종로 한복판에서 딸랑딸랑 종이라도 흔들며 불우이웃을 도웁시다 하고 외쳤다는 건가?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기사가 있어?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말이죠.
됐어! 난 하나도 안 궁금하니까 그만 돌아가!
또 야박하게 왜 그러세요? 편하게 앉아만 있으세요. 제가 다 이야기해 줄 테니까요. 그 기사의 주인공인 소녀는 오 세 때부터 기부에 관심을 가졌어요. 항암 치료를 하는 어린이들이 쓸 가발을 만드는데 보탬이 되고자 자신의 머리카락을 잘라 자선단체에 보내기도 할 정도로 아주 심성이 고운 아이였죠. 그런 소녀가 아프리카 마을에 깨끗한 물을 보내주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된 것도 아프리카 수백만 아이들이 깨끗한 식수가 없어 다섯 번째 생일을 채 맞기도 전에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많다는 말을 전해 듣고서였어요. 그들을 도울 방법에 대해 고심하던 소녀는 그들에게 우물을 선물해 줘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소녀는 비영리 기관 체리티 워터에 선물 대신 기부를 해달라며 기부 사이트를 열고 삼백 달러를 모으기 시작했어요. 비록 목표로 했던 삼백 달러에는 미치지 못하는 이백이십 달러를 모으고 모금 행사를 접었지만 열심히 일하고 모아 열 번째 생일에는 목표액을 채울 거라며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 꿈을 채 이루기도 전에 소녀는 교통사고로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이후 소녀의 고운 마음과 못다 이룬 꿈이 인터넷 등을 타고 전 세계로 전해졌고 소녀의 고운 마음에 감동한 사람들은 소녀가 개설한 웹사이트에 성금을 보내왔어요. 무려 백만 달러가 넘는 성금이 답지했죠. 아프리카의 어린이들에게 깨끗한 물을 보내주고 싶다는 한 소녀의 꿈이 그녀의 안타까운 죽음 뒤에야 마침내 꽃을 피우게 된 거죠.
할아버지는 소녀의 이야기를 듣고도 가슴에 진한 울림 같은 게 느껴지지 않아요?
나도 인간인데 왜 안 그렇겠니? 어린 소녀가 참으로 기특하구만. 그러나 네가 아무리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고 오늘처럼 이렇게 불쑥불쑥 나를 찾아온다고 해도 내 지갑에서는 십 원 한 장 꺼내줄 수 없어. 그러니 나를 그만 찾아오는 게 좋을 거야.
소녀의 이야기를 전해 들었을 때 느꼈던 그 울림을 가슴 속에만 고이 간직해 두지 말고 세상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게 어때요? 소녀가 우리에게 전해준 것은 비단 감동뿐만이 아니에요. 할 수 있는 것을 하라. 그러면 세상은 변할 것이다 라는 간단한 진리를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워 주었어요. 세상을 바꾸는 것은 생각이 아니라 행동이라고요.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숭고하고 아름다운 생각도 빛을 발하지 못해요.
아야! 아무리 그래도 사람 옷은 제대로 챙겨 입히고 어디를 데리고 가!
어, 아, 급하게 움직이느라 제가 깜빡했어요. 그리고 어차피 저 사람들 눈에는 저희가 보이지 않는다고요. 그러니 그만 불평하고 소녀의 연설에 귀 기울여 보세요.
제가 처음 모금 활동을 시작한 것은 아프간의 여성 학대 현실을 고발하고 남녀 평등을 위해 투쟁해온 셀리 암스트롱의 연설을 듣고 난 직후부터였어요. 아프가니스탄을 통치했던 탈레반 정권은 의무교육 대상에서 여성을 제외했습니다. 이천일 년 탈레반 정권은 무너졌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소녀들을 가르칠 여성교사 부족 역시 장애 요인 중 하나였어요. 똑같은 나이의 소녀들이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이 도저히 믿기지 않았죠. 그날 밤 잠자리에 누웠는데 안타까운 아프가니스탄 소녀들의 모습이 자꾸만 떠올라 쉽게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그리고 연설 중 셀리 암스트롱이 했던 말이 뇌리에서 떠나지 않더라고요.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나쁜 행동은 아무것도 행동하지 않는 겁니다. 소녀들을 돕기 위해 뭐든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우선 아프가니스탄의 교육 현황을 살펴보며 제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어요. 아프가니스탄 선생님의 일 년치 봉급 칠백오십 달러를 모으는 운동을 해야겠다고 말이죠. 제가 처음 시도한 방법은 조용한 경매였어요. 참가자들이 전시물품 앞 종이에 원하는 금액을 써놓고 그중 최고 가격을 쓴 사람이 물건을 가져가는 방식이었죠. 일 년간 노력해 목표액의 네 배, 즉 아프가니스탄 선생님 네 명에게 봉급을 줄 수 있는 돈을 모았습니다. 나이는 상관없어요. 여러분도 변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완벽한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엔 헐벗고 굶주림 속에 허덕이는 사람들이 있고 인권 유린으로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 또한 많습니다. 환경오염으로 지구는 하루하루 병들어가고 있으며 각종 재해와 질병으로 절망 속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학대받는 아프간 소녀를 위해 모금운동을 벌인 아홉 살 소녀는 아프가니스탄 컨퍼런스에서 연설자로 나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나이는 상관없어요. 여러분도 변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세상 역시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소녀의 말처럼 여러분이 뭐든 하기로 결심하는 순간 세상은 달라질 것입니다. 혹자는 말합니다. 나눔이란 특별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고 말이죠. 나눔은 어린 천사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러나 그 작은 불씨의 힘은 큽니다. 아프리카 어린이들에게 깨끗한 우물을 선물해 줄 수도 있고 소외당하는 아프가니스탄 여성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줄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이는 말합니다. 기부를 하고 싶어도 그것이 제대로 사용되는지 알 수 없어 기부하기 꺼려진다고 말이죠. 그러나 이는 기우에 지나지 않습니다. 기부금품 모집 및 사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모집된 기부금품은 적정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철저히 관리되고 있기 때문이죠. 기부금품의 사용은 공익을 위한 목적으로 그 사용 목적이 제한되며 모집 및 사용 내용을 공개하고 회계 감사를 받는 것이 의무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나라에서는 기부를 활성화하기 위한 방편으로 세제 혜택도 주고 있습니다. 기부를 하는 법인이나 개인은 소득액의 일정 범위 안에서 소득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작지만 큰 힘을 가진 기부, 믿음으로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시간에는 기부금품의 사용 및 관리, 그리고 기부의 혜택에 대해 학습해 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